쌀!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쌀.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는 거제 평화미곡 처리장입니다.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다른 지역은 쌀로 유명한 지역들이 엄청 많은데요.
쌀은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소비량보다 생산량이 많다 보니까 다른 지역에 많이 알리고 그리고 홍보를 해야 그 지역 쌀이 소비도 많이 되고 판매가 잘 되다 보니까 그런데 마케팅을 많이 해왔습니다. 거제 같은 경우에는 쌀 생산량보다 소비자가 더 많기 때문에 저희는 그렇게까지 홍보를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거제 쌀이 거제에서만큼은 좀 쌀이 맛있다라는 평을 들어가지고 거제 사람들은 아, 그러면 우리 지역 쌀을 사 먹겠다, 지역 쌀이 맛있다라는 그런 인식 개선을 하려고 제가 많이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설이 100억이라는 사업비가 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벼를 건조를 할 때 바람으로 이렇게 말리게 됩니다. 이 통에서 바람을 말려서 그다음 다음 통으로 넘어가고 다음 통에서 말려서 또 다음 통으로 넘어가고 자연 이제 바람으로 이렇게 건조가 되는데, 과거에는 아스팔트 위에다가 천막을 깔아서 말리고 또는 집에서 건조기로 말리고 이러다 보니까 쌀의 수분이 많이 날아갑니다.
네. 자연 건조를 해서.
수분이 많이 날아가면 밥맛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시설이 갖춰짐으로 인해서 거제 쌀이 아마 더 맛있다라고, 저도 이 업무를 하기 전에는 쌀이 맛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사람들이 거제 쌀이 맛있다는데 아무도 안 믿어준다라는 얘기를 먼저 하시더라고요. 쌀들이 사 먹을 기회가 잘 없었어요, 그동안. 없다 보니까 쌀이 맛있는지 잘 몰랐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런 시설이 갖추고 나서 쌀을 이제 뭐 사서 먹어보니까 외국산 맛있다는 쌀보다는 훨씬 더 맛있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 실제 거제가 일모작을 하거든요. 일조량도 많고 그리고 맛도 좋고 영양분도 더 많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저희 같은 거제 시민들이 이제는 어디서 구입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제 각 농협하고 그다음에 서원탑마트에 지금 판매를 되고 있고, 펴베 로컬푸드 매장에도 저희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가서 보시면 행복미라고 저희 식품이라 보시면 구입하셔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정말 거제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 거제 쌀에 대해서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뭐 맛이 없고 약간 그런 이미지 인식을 개선할 필요가 일단 급하겠네요.
네, 그래서 뭐 이 영상 아마 보시고 한번 드셔보시고 진짜 올바른 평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쌀을 이렇게 받는 걸 수매라 하거든요. 수매를 할 때 등급을 매깁니다. 등급을 매길 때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이렇게 등급을 매기는데 그저께 이제 특등이 많이 나와가지고 특등은 최고 높은 걸 말하거든요.
음,
뭐 이 검사 잘 못된 거 아니냐라는 예,
네, 검증 요청도 다시 들어왔었어요.
어,
있었습니다.
네.
너무 좋은 결과가 나와서 다시 재검을.
예, 우리 그 지역의 농가들이 잘 키우고 그다음에 열심히 노력해서 키우고 일조량이랑 여러 가지 좀 좋다 보니까 실제로 쌀이 뭐 좋고 맛있다라고 느껴집니다.
네. 네, 농민들이 정성이 진짜 듬뿍 담긴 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기농 쌀, 친환경 쌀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작년부터 제가 친환경 쌀을 수매를 받아가지고 올해부터 이제 학교 급식업체에 제가 납품하고 있습니다.
음,
유치원, 초등학교, 고등학교 친환경 쌀을 지금 납품하고 있습니다.
쌀 생산 공정 과정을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1차적으로 현미부에서 먼저 벼를 선별을 합니다. 이물 있는 거, 벼, 풀이나 돌 같은 게 많아요.
아.
아무래도 땅에서 나오는 거니까 1차적으로 우리가 그거를 고릅니다. 그 다음에 성치라고 했는데 색깔이 이제 덜 익었거나 이렇게 벼가 덜 수송되면 이제 푸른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선별선별 기계 총 3대가 있는데 거기서 색깔 있는 쌀들을 다 잡아내고 최대한 이제 고품질 쌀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쏙박이라는 게 있는데 돌을 고르는 기계가 총 3대가 있습니다.
어.
총 3번을 거쳐가기 때문에 안전하게 또 드실 수 있게 저희가 시설을 보완했습니다.
거제 쌀자랑 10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거제 농민들이 정말 열심히 키우고 그리고 잘 만들어서 저희가 거제 행복미라는 쌀이 나왔습니다.
9, 8, 7, 6, 5, 4, 3, 2, 1.
그래서 거제 쌀 진짜 드셔보시면.
거제도 행복미 드시고 행복하세요.
조심하십시오. 일어서면 되는 거죠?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어디로?